저는 비전공자로 BIM 인테리어 과정을 수료한 20살 박수련입니다. 현재는 실내건축 기능사와 전산응용 기능사 시험을 준비하고 있고, 공부하게 된 계기는 원래부터 디자인에 관심이 많기도 했고, 또 내일 배움 카드를 만들게 되면서 이왕이면 경험해보지 못한 분야를 배워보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는 곳이 경기도라서 고민이 좀 많긴 했는데, 인터넷 후기에 올라오는 그런 후기가 너무 좋았고, 무엇보다 직접 와서 상담했을 때 멘토 선생님께서 너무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여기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한참 심했던 시기라서 비대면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그래서 신호로 출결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고 알람도 맞춰놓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압박감이 너무 심했는지 과정이 끝나고도 그 출결 신호를 놓치는 꿈을 굉장히 여러 번 꾸었었습니다. 저는 인테리어 과정을 담당해주셨던 허지은 강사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비전공자고 나이도 어려서 모르는 게 많았는데 항상 그때마다 모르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보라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피드백 진행을 해주실 때도 수강생 한 명 한 명에게 진심 어린 조언과 관심을 나타내주셔서 더 즐겁게 과정에 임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컴퓨터 앞에 계속 앉아있다 보니까 몸이 많이 굳어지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는데 그때마다 마이크와 블루투스 스피커를 틀고 방구석 노래방을 즐겼습니다. 어떤 업무를 하는 것보다도 어디에서든 대체 불가한 인력이 되어 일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브랜뉴 디자인 아카데미란 무엇이든 할 수 있게 서포트 해주는 곳. 덕분에 다양한 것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긴 것 같습니다. 저는 비전공자의 경험도 전혀 없었지만 그래도 과정을 잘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나의 레벨에 맞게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혹시 고민하고 계시다면 지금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